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팔 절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 이르러라고 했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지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사도행전 삼 장부터 칠 장에, 온 유대와 사마리아는 사도행전 팔 장부터 십이 장에, 땅끝은 사도행전 십삼 절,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에 기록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은 제자들이 있던 곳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유대는 자기들이 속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지하철에서 전도하는 분을 간혹 만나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길에서 북치고 나팔을 불면서 전도했습니다. 요새도 길에서 예수 믿으라고 하면서 전도하는 분을 봅니다. 길에서 전도해서 교회 나온 분도 있습니다. 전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용기도 필요합니다. 카톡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싫어하지 않는다면 계속 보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한참 받다가 욕을 하면서 보내지 말라고 합니다. 카톡을 좀 할 줄 안다면 손쉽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꾹 눌러서 차단 설정을 하면 다시는 그분 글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카톡으로 매일 새벽 설교 동영상을 보내줘서 고맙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서로가 원하면 편리하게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좋은 정보들을 내가 전해주고 또 그분한테 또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이웃한 나라입니다. 동시에 싫어하고 경멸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일본이나 북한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땅 끝까지 전도하라고 하십니다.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내 주위를 다 전도하고 더 먼 곳을 전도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내 주위를 제쳐놓고 전 세계로만 나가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나는 전 세계를 나의 교구로 보고 있다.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구원의 복음을 듣기 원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참으로 기쁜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나온 지명들을 보면 가까운 곳에서 멀리 가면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곳부터 멀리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내 가정부터 내 동네부터 전도해야 합니다. 온 세상 사람이 우리가 전도해야 할 대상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까운 곳에서 또 먼 곳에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가까운 곳에서 먼 곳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자들을 성령께서 연결해 주실 때에 순종해서 민첩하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팔 절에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증인은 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요 구세주이신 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예수님 자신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증인이라는 단어에는 순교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순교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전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개혁에는 되리라고 했습니다. 복음 전도사에게 주체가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주체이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복음 증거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복음 사역의 주체입니다. 인간은 그 도구에 불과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전도해야 합니다. 그게 전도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따라서 다니, 나를 따라서 다니시는 것은 전도가 아닙니다. 내가 성령님을 따라서 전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조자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대하고 앙망합니다라고 해야 합니다. 전도는 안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알기도 해야 되죠. 성령이 임할 때에 가능한 것이 전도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만 전도할 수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저절로 증인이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전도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납니다. 이런 성령님의 역사를, 성령님이 일하시는 바를 소멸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하라고 하기 때문에 때로는 전도를 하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천사도 사모하는 귀한 일입니다. 예수님을 전해서 생명을 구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사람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을 구원해야 합니다. 또 양육해서 신앙 안에서 잘 자라가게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가게 해야 합니다. 전도와 양육은 둘 다 중요합니다. 자전거에 두 바퀴가 있듯이 전도하고 양육해야 합니다. 전도만 해도 안 되고 양육만 해도 안 됩니다. 전도를 잘하는 사람은 교회로 사람들을 모시고 와야 합니다. 교회가 새신자가 나오면 그 사람을 잘 보살펴서 교회에 정착하게 해야 합니다. 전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전도는 못하면서 누가 전도해오면 내쫓는 사람도 있습니다. 새신자는 누가 예배석 어디에 앉는지를 모릅니다. 교회당에서 내 자리라고, 내 자리에 앉았다고 비키라고 합니다. 이런 사소한 일로 교회 다니는 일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함께 천국길로 가기 위해서 해야 할 말도, 짬, 말도 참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함께 기뻐하고 누구든지 세워줘야 합니다. 내가 잘 앉는 자리에 누가 앉아있다. 아, 오늘 새 사람이 또 나와봤구나. 좋습니다. 나는 다른 데 가서 앉으면 되지. 고맙게 생각해야 합니다. 누군가 예배석을 채워주고 교회에 나왔으니 기쁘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와 관련하여 몇 가지 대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복음을 전할 때에 그가 있는 곳에서부터 먼 곳으로 전해야 합니다. 전 세계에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전도자는 민족이나 인종이나 신분 등에 관계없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민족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야 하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저 하늘만 쳐다보는 자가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대명령을 성실하게 준행하는 자가 기쁨과 소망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전도하게 하옵소서. 전도 열매가 저희 모두에게 풍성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어정갈등의 혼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모두에게 명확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듯이 갈등이 해결되어서 시급히 전공의와 의대생들이 되돌아와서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러 고환율을 막아 주시옵소서. 국정혼란이 하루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